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닝이에요. 뭔가 이렇게 말하면서 하는 촬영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서 약간 들떠있는 그런 상태? <laughs> 하여튼 오늘은 롬앤에서 얼마 전에 나온 신상 한복 에디션 전 제품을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 협찬이나 광고 아닌 전 제품 모두 제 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복 에디션인 만큼 뭔가 한복을 입고 리뷰를 진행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한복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약간 한복 느낌이 나는 그런 옷을 입고 이 짧은 머리를 살짝 따아봤어요. 클리어 커버 쿠션, 베러댄아이즈 두 가지 컬러, 하이라이터 두 가지, 치크 네 가지 컬러, 글래스팅 워터 틴트, 시스루 매트 틴트까지, 그리고 비 오리지널 에디션까지. 이렇게 전 제품 제가 솔직하면서도 꼼꼼하게 리뷰해볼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롬앤 한복 에디션은 한국문화재재단과 콜라보를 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패키지부터 컬러감까지 한국적인 아름다움이 듬뿍 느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출시한 날 바로 이걸 리뷰할 생각이 크게 없었는데 그냥 홀린 듯이 전 제품을 구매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고야 말았죠. 그만큼 이번 컨셉 너무 마음에 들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한국의 전통적인 그런 요소를 가미한 제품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롬앤 클리어 커버 쿠션 25,000원. 이 쿠션은 원래 있던 쿠션이 아니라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쿠션인데요. 우선 컬러는 다른 쿠션들이랑 동일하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퓨어 21호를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감을 제로 쿠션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두운 13호부터 밝은 21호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저한테 맞는 호수를 찾아서 사용하는 사람이고요. 퓨어 컬러는 제 원래 피부톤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밝기였어요. 이 쿠션의 패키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안에다가 한복 천을 이렇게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자개 느낌이 느껴지기도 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진짜 곱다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동일하게 컬러마다 이 패키지 컬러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퍼프는 원래 롬앤 쿠션이랑 조금 다르게 끝이 뾰족한 그런 퍼프였고요. 제형은 세미 글로우한 제형으로 번들거리지 않는 예쁜 광이 나는데 그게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뭔가 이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광이 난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게 모공 커버도 잘 되는 편이다 보니까 피부결 자체를 되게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롬앤 제로 쿠션보다 피부 표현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이다 보니까 묻어남이 있을 수밖에 없는 제형이고요. 근데 제가 마스크를 사용을 해봤었는데 이런 제형에 비해서 마스크의 묻어남은 그렇게까지 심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얘가 제로 쿠션이랑 비슷하게 얇게 발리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밀착력도 보통이에요. 바르면서도 쿠션 찍힘 살짝씩 있을 수 있어서 잘 밀착을 시켜주면서 발라야 하고요. 근데 이제 커버력은 꽤 좋은 편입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모공 커버도 잘 되고요. 붉은기도 잘 잡아줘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옆에 인중에 완전 왕뾰루지가 났거든요. 근데 그 뾰루지까지는 완벽하게 커버를 해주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그 트러블 자체의 붉은기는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제가 한 8시간 정도 지속력을 봤었거든요. 외출을 했을 때 사용을 하고 마스크도 쓰고 뭐 이러면서 나갔다가 왔는데
마스크를 아무래도 쓰고 있다 보니까 그런 영향이 훨씬 있기는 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더 피부 표현이 그래 보이는 건 있겠지만 어찌됐든 코 끼임도 있고 여기 주름 끼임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네.
사실 무너짐은 깔끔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계속 거울을 보면서 checking을 해봤는데 코 옆 끼임도 느껴졌고 주름 끼임이 특히 좀 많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유분이랑 조금 섞이면서 몽글몽글 살짝 그렇게 되는 거 알죠? 그런 현상도 살짝 있더라고요. 이번에 나온 쿠션이 롬앤 제로 쿠션보다 더 마음에 들기는 했어요. 근데 사실 둘 다 무너지는 거에 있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가지고 롬앤 쿠션 자체를 사실 엄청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롬앤 베러댄아이즈 한복 에디션 두 가지 컬러, 말린 버들꽃, 말린 제비꽃 이렇게 베러댄아이즈 두 가지 컬러가 새롭게 출시를 했는데요. 베러댄아이즈는 제가 전색상 비교 리뷰 영상도 올렸었죠. 거기서 조금 자세하게 다뤘기 때문에 이 섀도우 팔레트의 특징 같은 거는 조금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넘어갈게요. 4구 팔레트고 매트 3개에 글리터 1개의 구성이 기본입니다. 베이스부터 진한 음영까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입자가 곱고 눈가를 뽀얗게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해주는 게 특징적이고요. 가루날림이랑 펄날림 모두 있는 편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엄청 심한 편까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특히 매트는 눈에 올렸을 때 불편함 없이 밀착감 있게 잘 올라가요. 근데 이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발림성도 펄날림 부분에서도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말린 버들꽃. 뭔가 대비를 높인 듯한 부드러운 느낌의 브라운 팔레트예요. 말린 라그라스랑 살짝 놓고 보자면 말린 라그라스보다 훨씬 라이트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강해요. 그렇다 보니까 라이트 톤들이 쓰기 좋은 브라운 음영 팔레트인 것 같고요. 웜 쿨에 있어서는 크게 탈 것 같지 않은, 어디에도 크게 치우치지 않은 뉴트럴한 컬러감이었어요. 사실 그냥 브라운 팔레트에 크림색의 글리터가 딱 들어가 있어서 아, 참 무난한 구성이구나 싶었는데 이 글리터를 보시면 군데군데 연한 핑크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되게 예쁘고 이런 아쉬움을 조금은 해소시켜주는 요소였던 것 같아요. 눈화장 진하게 안 하시는 분들이 딱 데일리하게 쓰시기에 좋은 팔레트. 말린 제비꽃. 노란기랑 붉은기가 아주 싹 빠져있는 채도가 빠진 보라색이 메인으로 되어 있는 팔레트인데요. 앞구르기 하면서 봐도 쿨 톤 팔레트다 라는 게 딱 보이는 <laughs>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또 말린 라벤더랑 딱 놓고 보자면 채도가 확실히 빠져서 회기가 강한 게 더욱 느껴지죠. 말린 라벤더가 채도감이 너무 강해서 아쉬우셨던 분들에게 딱 좋을 팔레트가 아닌가 싶었고요. 사실 저는 이런 deep한 컬러가 안 어울리는 사람으로서 이 팔레트를 쓰면 마치 눈이 멍든 것 같고 약간 퀭해 보이는 느낌을 <laughs> 많이 주기는 하는데요. cool tone이신데 deep하고 탁한 기운, 회기 이런 거 잘 받으시는 분들한테 딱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glitter를 보면요. 보라색 펄에다가 약간 연두색 빛의 펄이 콕콕 들어가 있어요. 베이스 컬러가 조금 진한 편이기는 한데 진짜 연하게 발색을 해주면 펄감만 올라가도록 발색을 할 수 있기에는 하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말린 버들꽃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daily한 느낌은 좀 확실히 떨어진다는 거? 팔레트를 딱 봤을 때 생각나는 게 약간 밤하늘이 생각이 나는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팔레트 아이 메이크업 안 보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준비해봤어요.
빵.
네. <laughs>
I haven't known you long, but already you're the strongest person I know. You're out your mind and you're insane. I'll never claim to know what's in your brain. You've been through so much, so I'm sure you'll make it through this too. God damn it, please take everything won't be so good so soon. So hang in there, it won't be okay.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 I'll hope and pray for you someday soon you will make it through. I believe in you, so just hang in there. I haven't known you long, but already you're the strongest person I know. You're out your mind and you're insane. I'll never claim to know what's in your brain. You've been through so much, so I'm sure you'll make it through this too. God damn it, please take everything won't be so good so soon. So hang in there, it won't be okay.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 I'll hope and pray for you someday soon you will make it through. I believe in you, so just hang in there.
롬앤 시스루 베일라이터 가격 13,000원. 선키스드 베일, 문키스드 베일. 컬러 이렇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웜 톤 찰떡, 하나는 쿨 톤 찰떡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부드러운 질감에 손가락으로 슥슥 발라도 뭉침 없이 잘 발리고요. 발색도 잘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습식 제형이라서 그런지 가루 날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보통 생각하시는 완전 말랑거리는 습식까지는 아니고 정말 살짝 폭신한 그 정도의 습식 제형입니다. 그래서 브러쉬든 손이든 사용하기에 좋은, 이게 전체적으로 싹 쉬머한 광에다가 중간중간 작은 펄들이 콕콕 박혀있는데 은은하면서도 매끈한 이 광채가 너무 예쁩니다. 근데 은은하지만 또 존재감이 별로 없는 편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제가 일부러 이제 확실하게 딱 보시라고 발색할 때 더 진하게 발색을 했는데 그래서 되게 여러 번 쌓아서 올렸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텁텁함이 느껴진다든지 부담스럽게 막 사이버틱해 보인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었고요. 그냥 맑은 광이 이렇게 쌓아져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언제 써도 예쁠 하이라이터인 것 같고 제가 앞으로 정말 손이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 1호 선키스트 베일. 살구 피치톤의 컬러감인데 피부에 자연스럽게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얼굴에 칙칙함을 덜어주는 컬러예요. 웜 톤인 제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였어요. 2호 문키스트 베일. 라벤더가 한 방울 딱 들어간 연핑크 컬러인데요. 1호도 그렇지만 발색을 그냥 손등에나 해봤을 때는 딱 핑크 이런 느낌인데 막상 얼굴에 올리면 발색했을 때만큼 핑크빔이 강하지 않고 은은한 핑크 기운이 돌거든요. 둘 다 나 살구, 나 핑크 이렇게 자기주장 강하지 않고 은은한 그 기운이 도는데 그게 진짜 너무 예쁘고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롬앤 시스루 멜팅 치크 13,000원. 멜팅 베이지, 멜팅 코랄, 멜팅 라벤더, 멜팅 진저. 원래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 비 오리지널 에디션에 들어가 있는 4호 멜팅 진저까지 합해서 총 4가지 컬러예요. 우선 패키지를 보면요. 같은 컬러로 이렇게 귀여운 퍼프가 딱 들어있는 게 완전 센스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 퍼프는 제 손가락 3개가 빡빡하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블러셔 바를 때 딱 괜찮은 사이즈였어요. 이게 크림 타입 치크인데 만져보면은 이게 녹으면서 미끌미끌거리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마무리감이 보통 이런 크림 치크는 촉촉하게 발리지만 결론적으로는 보송해지는 타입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도 설명을 봤을 땐 보송해진다고 나와 있었는데 손등에 발색을 해봤을 때는 보송해지기는 했어요. 근데 그 보송해지는 느낌이 뽀얗게 보송해진다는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봤을 때는 약간 반들거려 보이는데 만져보면 보송한 그런 느낌이었고, 근데 이게 베이스 위에 딱 얹었을 때요. 보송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그런 느낌 없고 이렇게 만졌을 때 묻어나고 벗겨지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고 나서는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요즘 같은 시국에는요. 딱 그리고 이 네 가지 컬러들을 보고 되게 진하다 컬러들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발색을 해보면 정말 정말 은은한 발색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지 않더라고요. 양 조절을 정말 크게 안 해도 될 정도로 은은한 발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림 치크는 특히 양 조절에 실패를 해서 잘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그런 게 크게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의 블러셔 제품을 생각을 하시면서 쓰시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할 얘기가 롬앤에서 크림 치크 나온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솔직히 조금 실망했어요. 그만큼 기대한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발림성이, 밀착력이 좀 떨어져요. 우선 발라놓은 베이스들이 벗겨지고요. 그리고 얼룩도 막 지듯이 발리고요. 이게 은은한 발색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쌓아서 올려야 되는데 그럴수록 이전에 발랐던 것들이 막 밀려나고 베이스는 다 벗겨지고 막 그런 식으로 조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용을 할 때 그냥 애초에 좀 약간 과감하게 딱 발라가지고 레이어링 하지 말고 <laughs> 많은 터치가 들어갈수록 조금 그렇기 때문에 빠른 터치로 발라줘야 좀 그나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혈색 주기에 좋은 느낌이었고요. 베이스를 얇게 하시는 분들이나 애초에 피부가 좀 좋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 쓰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를 쓸 때는 베이스를 좀 애초에 좀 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그럴 때 이용을 해주는 식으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1호 멜팅 베이지. 오렌지빛이 도는 누디한 베이지 컬러인데요. 가장 연한 컬러라서 그만큼 발색력도 약하더라고요. 멜팅 코랄. 예쁜 혈색을 주기 좋은 생기 있는 코랄 컬러예요. 오늘 제가 바른 컬러이기도 합니다. 멜팅 라벤더. 쿨 톤들에게 혈색을 줄 라벤더 컬러인데 생각보다 보라 기운이 좀 강하더라고요. 멜팅 진저. 적당히 차분해서 더욱 매력적이었던 레드 브라운 컬러였어요. 이제 마지막 립 제품 8가지 컬러인데요. 진짜 이거 패키지 컬러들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곱다는 말이 절로 나와요, 절로. <laughs> 전통 문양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리고 하나는 글래스팅 워터 틴트, 하나는 시스루 매트 틴트잖아요. 둘 다 4가지 컬러인데 비슷한 계열의 컬러들끼리 이 패키지 컬러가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글래스팅 워터 틴트 10호 치자 베이지, 시스루 매트 틴트 7호 담주 베이지, 이렇게 패키지가 같죠. 그렇다고 해서 컬러가 같은 거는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컬러 네이밍도 그렇고 한국의 전통색에서 기반한 컬러들이더라고요.
이런 게 또 너무 좋은 거지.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 13,000원, 치자 베이지, 호박 브라운, 오미자 레드, 소목 바이올렛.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는 많이 설명을 드리기도 했고 원래 있던 제품이고 워낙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텍스처에 대해서 설명해볼게요. 컬러가 싹 흡수되고 물막이 겉에 얇게 씌워지는 물막 틴트이고요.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입술로 만들어주는 틴트입니다. 착색도 컬러 그대로 남고 착색력도 괜찮은 편이에요. 이 네 가지 컬러 모두 차분하면서도 꽃이나 천연 재료로 직접 만들었을 것만 같은 그런 컬러들이더라고요. 컬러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치자 베이지. 손등에선 오렌지빛 베이지 컬러인데 막상 입술에 올리면 오렌지빛 coral로 올라가더라고요. warm tone이 자연스럽게 생기주기 좋은 컬러. 호박 브라운. 호박보다는 말린 당근 같은 컬러인데 채도 빠진 노란 기운이 도는 오렌지 브라운이에요. 저는 뭔가 요오드 용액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미자 레드. 차분하면서도 너무 deep하지는 않은 레드. 바르면 탐스럽게 열린 오미자 열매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소목 바이올렛. 딱 자주색 하면은 떠오르는 컬러로 이것도 살짝 차분하고 cool tone 있으면 너무 예쁠 컬러예요. 롬앤 시스루 매트 틴트 동일하게 13,000원, 담주 베이지, 홍화코랄, 자왕 레드, 연지 보라. 요것도 워낙 유명한 틴트이긴 하지만 제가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살짝 설명을 해볼게요. 발림성은 촉촉하게 잘 펴발라지지만 마무리감이 매트한 틴트이고요. 이게 딱 열었을 때 양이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고 발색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양 조절을 필수로 좀 해주셔야 합니다. 주름이 메워지듯이 발리고 각질 부각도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갈수록 좀 건조해지고 완전 건조한 입술 상태에서 이거를 바르면 너무 건조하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뭐 손가락이나 면봉, 브러쉬 등을 이용을 해서 밀착시키면서 바르는 게 입술 표현을 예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냥 바르고 했을 때는 밀착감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밀착시키면서 발리는 게 좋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입술에 촥 붙는 느낌이에요. 착색은 컬러 그대로 남는 편이기는 했는데 글래스팅 워터 틴트보다는 떨어지더라고요, 착색력이. 네 가지 컬러 모두 손목 발색만 보면 엄청 deep해 보이는데 입술에 올리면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 네 가지 컬러들은 앞에 글래스팅 워터 틴트의 컬러들보다 조금 더 채도가 빠지고 조금 더 진한 컬러들이었어요. 이것도 컬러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담주 베이지. 차분한 coral 오렌지 컬러로 손목에 발색했을 때는 이게 nudie? 베이지? 한가 싶은데 입술에 올리면 느껴져요. 근데 살짝 들어가서 뜨지는 않을 컬러예요. 홍화 코랄. mute한 coral 컬러로 입술에 직접 발라봐야 진가가 드러나는데요. deep하고 탁한 건 싫고 너무 생기 있는 건 또 싫은데 coral을 바르고 싶다면 이거입니다. 자왕 레드. 고혹적인 red brown 컬러예요. 저는 못하지만 full lip 잘 어울리시는 분들 꼭 이걸로 full lip 발라주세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연지 보라. 말린 진달래 같은 컬러라고 해야 할까요? 오묘하게 보라 기운이 도는 채도가 확실하게 빠져있는 자주빛 컬러. 롬앤 비 오리지널 에디션. 요건 약간 보너스 에디션인 느낌이죠? 패키지가 진짜 너무 감성 넘치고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시스루 멜팅 치크 4호 멜팅 진저 요 컬러랑 시스루 매트 틴트 7호 담주 베이지, 글래스팅 워터 틴트 12호 오미자 레드, 이 두 가지 컬러들의 미니미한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런 패키지는 뭔가 선물하기에도 좋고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한번 사서 써보기에도 괜찮죠. 요렇게 생긴 가방도 줬어요. 이게 아마 요렇게 잠궈서 쓰는 것 같은데 이거를 쓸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네, 요렇게 롬앤의 한복 에디션 전 제품 꼼꼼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진짜 이번 롬앤 한복 에디션 정말 의미 있는 에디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진짜 최고 최고! 하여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